안녕하세요, 멍키팍 박대성 프로입니다. 웃자. 아, 공을 봐야죠. 공을 봐야죠. 헤드업 하면 안 돼요. 이렇게요? 어떻게 공을 봐야 되는 거지 이거? 어? 헤드업 하지 말라는데, 아, 이렇게 하면 또 체중 이동이 안 돼. 체중 이동을 해? 아, 이러면 또 헤드업이야. 아, 헤드업 하지 않고 정확하게 체중 이동으로 아이언 잘 치는 방법 가볼까요?
Ready?
정확하게 공 보는 방법과 확실한 체중 이동으로 멋진 아이언샷 만들어 보세요. 첫 번째, 공 보는 방법. 왼발 뒤꿈치를 들고 스윙하면서 임팩트 구간에서 클럽 헤드가 지나가는 잔상을 확인하세요. 2000분의 1초로 지나가는 임팩트 순간 공을 본다는 건 불가능하고 클럽 헤드가 지나가는 잔상을 확인해야 됩니다. 정확한 임팩트를 위해선 공의 앞부분을 노려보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확실한 체중이동. 오른발의 중심이 남지 않도록 타겟 방향으로 걸어 나가듯이 스윙을 해보세요. 확실히 공이 눌려맞는 임팩트가 가능해집니다. 앞으로 걸어 나가듯이 연습을 하고 정상적인 스탠스에서 스윙을 다시 하게 되면 훨씬 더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아이언 잘 치는 법 두 번째, 왼발 뒤꿈치 들고 클럽 헤드의 잔상을 확인하세요. 타겟 방향으로 걸어 나가듯이 스윙하세요.